안녕하세요. 여러분의 Just ten minutes 노답보라 마음 약한 남자, 마음의 상처 마상 문선생입니다.
전, 아, 조금 그러네요.
느끼한가요? 에, 저 그 미국산이에요.
<laughs> 네.
이런 기름쟁이.
네, 안녕하세요. 인터뷰가 제일 쉬웠어를 담당하고 있는 우대감입니다.
와.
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불법 주정차 단속 업무를 맡고 있는 K양입니다.
음,
코로나십구로 경제적으로 힘든 사람도 많은데 공무원은 편하게 일한다는 인식을 가진 민원인분들이 있다 보니 더 힘들더라고요.
맞아, 맞아.
그리고 민원인분들도 본인이 해결해야 하는 부분이 해결이 안 되면 나이 어린 여자 공무원인 저를 찾아 더 난리를 피우기도 합니다. 주차 단속 전화를 받았는데 갑자기 폭언을 쏟아내기 시작하더라고요. 이런 상황에 노출되어도 공무원이란 이유로 감정을 드러낼 수도 없고 매뉴얼대로 업무 처리를 하면 공무원 갑질이라고 대체 어떻게 대응하라는 건지 더 예민해진 민원 담당 업무가 요즘 따라 더 힘듭니다. 이렇게 쌓이는 스트레스, 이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더 버티다간 공황장애 올 것 같아요.
어, 어.
아, 예, 좀 짠한 사연 읽었는데요. 아, 마상, 문 선생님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것도?
먼저 주위 동료들과 팀장님, 동장님들이 적극적으로 나서주셔서 해결하는 게 가장 합리적인 방법이라고 생각하는데요. 실상 현실은 나 혼자 다 해결해야 된다는 상황인 거 모두들 다 공감하시죠. 혹여나 나도 모르게 감정이 격해져서 민원인과 맞짱 같은 거 뜨시면 큰일 납니다.
예?
앞뒤 전후사정 다 자르고 공무원이 민원인에게 갑질한다고만 보도될 수가 있어요. 주의하세요. 그러니까?
네. 그 주사님 장난 너무 심한 거 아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 우대감님 예, 의견 좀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법률에 따라서 정, 정당하게 그 처리했음에도 불구하고 당당하게 대처하지 못하는 게 우리의 현실입니다. 서로 존중하고 존중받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저희 동료들에게 화이팅을 외쳐봅니다.
아, 와,
화이팅!
정말 이거 와, 이쯤에서 박수 한번 쳐야 돼.
너무 너무 좋습니다. 예.
감동의 쓰나미가 막 밀려오는데.
요거를 그대로 받아서 우리 지정부인님, 예, 의견 들어보도록.
네, 저도 사연 주인공분이랑 같은 이 년 차인데요. 종종 트러블 있을 때 근데 같이 감정적으로 대하면 이제 더 안 좋은 결과가 초래되더라고요. 퇴근하시고 친구들이랑 맥주 한잔 하시면서 푸시는 게 저는 가장 좋다고 생각해요.
저는 민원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민원이 아닌 것으로 좀 간주할 수 있는 그런 법이 좀 현실화되어가지고 일을 하시는데 적용이 좀 되면 어떨까, 예, 이런 생각을 좀 하게 됩니다.
근데 그런 제도적 안전장치를 누가 마련해야 될까요? 제가 봤을 때는 이런 단합이 돼서 노동조합에서 정치권에다 입법을 요구를 해야 돼요. 감정 노동자라는 그 용어 자체도 아직은 공무원 사회에서는 낯선 게 슬픈 현실입니다.
우대감님, 이게 법, 법이 좀 있지 않나요?
형법에도 보면 그 직무를 그 집행하는 공무원에 대해서 폭행 또는 협박한 자는 오 년 이하의 징역이나 일천만 원 이하의 그 벌금에 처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제적으로는 좀 적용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좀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제가 그렇게 화가 난 민원인한테 법의 조항이나 그런 거를 말씀드리면 더 화만 내시지 더 진정이 안 되더라고요.
쉽지 않아요.
예, 이게 그래서 이게 그래서 그
그때그때가 달라요. 그때그때.
음.
해당 공무원이 직접 대응하기 좀 어려울 것 같고 청원경찰이라든지 다른 외부인들이 조금 와가지고 대응해 줄 수 있는 뭐 그런 것도 예, 좀 구비가 되면 좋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지금 보면 특정 민원인에 대한 그런 이슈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시청이나 아니면 행정복지센터 이런 데 청원경찰이나 방원 이런 안전요원이 있으면 조금 더 효과적이지 않을까 생각되는데요. 자치단체에서 아직 잘 안 되고 있는 게 상황입니다.
민원이 가장 많은 행정복지센터에는 저처럼 약간 인상이 좀 들어온 사람들을 좀 한 명씩 좀 배치해서 어느 정도 좀 민원인들이 우리를 갖다 너무 가벼이 보이지 않게
네, 아, 네, 네.
예
하지만 우리 삼, 그 문 선생님 같은 비주얼이 흔한 비주얼은 아니죠.
만들어 봐야죠. 다들 성형수술이라도 합시다. 그러면 성형수술이라 하자고, 아니면 뭐 분장이라도 하던지 뭐 이렇게 해가지고 약간은 좀 더.
성형수술이요. 아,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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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뭔 개소리야!
<laughs> 그리고 이제 되도록 그 사람을 감화시킬 수 있는 그런 방법도 쓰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제가 봤을 때는. 네.
예를 들어 제가 이제 이런 포스터를 본 적이 있는데요. 그 이게 평면으로 보면 단순한 그 문구이고 사진이지만 말아서 보면 결국 그 본인에게 방아쇠를 당기는 이 총구는 결국 자신한테 향하는 거라는 거를 보여주면 그들도 조금씩 감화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이게 뭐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중에도 혹시 뭐 이런 좀 좋은 방법이 있다면 저희한테 의견을 주시면 저희도 적극적으로다가 집행부 쪽에 요청을 해서 좀 해결을 낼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럼 멘트 한번 날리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삼십육만 원주 시민 여러분, 이제 악성 민원 이제 그만. 구독, 좋아요.
구독, 좋아요.